안녕하세요. 저는 늦게 아이들을 기르고 있고 한창 육아전쟁을 치르고 있는 여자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사연을 쓰게 된 이유는 저희 시아버지에 관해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서예요. 글로 사연을 써보는 것은 처음이라서 조금 횡설수설할 수도 있는데 감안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저희 시아버지께서 정말 큰일을 당하실 뻔하셨어요. 저도 남편도 가슴이 철렁 내려앉을 뻔했죠. 다행히 시아버지께서 아무런 일도 당하시진 않으셨고 무사하셨지만 정말 놀랐답니다. 먼저 저희 시아버지는 정말 좋으신 분이세요. 왜 요즘 사람들은 시댁과 며느리의 사이가 정말 어렵다고들 하시잖아요. 그치만 저와 시아버지는 정말 아빠와 딸 같은 사이입니다. 남편은 저보다 7살 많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어렸던 시절 남편의 어머니께서는 암으로 세상을 떠나셨어요. 시아버지께서는 어머님을 무척이나 그리워하셨고 재혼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어머니를 잊지 못하셔서 말이에요. 그래서 시아버지는 서툴지만 혼자 남편의 모든 생활을 책임지셨습니다. 사소하게 다림질부터 크게는 도시락 싸기 뭐 그런 것들까지요. 다행히 시아버지께서 돈을 적게 버시거나 그러진 않았기 때문에 다행이었죠. 그래서 시아버지는 살림 사시는 수준이 저를 한참이나 웃돕니다. 굉장히 가정적이기도 하시죠. 그리고 그런 성정을 제 남편이 정말 쏙 빼다 박았습니다. 남편은 홀아버지 가정에서 자랐지만 저 또한 홀어머니 가정에서 자랐어요. 제가 어렸던 시절에 저 또한 아버지가 일찍이 돌아가셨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도 혼자 고군분투해가며 저를 길러내셨죠. 처음 상견례를 하던 날짜였는데 시아버지께서 저희 어머니께 여자 혼자서 이렇게 훌륭하게 자식을 키웠다는 사실이 얼마나 멋있는지 모르겠다고 한마디를 건네셨던 장면이 아직도 눈에 선할 정도지요. 저희 시아버지는 그렇게 멋진 분이십니다. 외적으로나 내적으로나 말이에요. 저희 남편도 시아버지가 언성을 높이는 모습을 살면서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고 해요. 처음에 시아버지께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때에도 남편을 혼자 길러내셨다고 하셔서 조금 겁을 먹었습니다. 남자 혼자 살림을 사는 것이 쉽지 않으니까 깐깐하시거나 엄격하시면 어쩌나 정말 걱정했었죠. 그런데 전혀 아니었습니다. 저는 누추한 곳에 찾아온 귀한 손님이라고 하시면서 물 한 잔도 제 손으로 못 떠먹게 하셨었죠. 다른 사람들은 시댁에 가면 과일 깎기 테스트를 당한다고 하거나 식구들이 먹은 설거지를 시킨다거나 한데서 정말 걱정도 많이 하고 마음도 단단히 부여잡고 왔는데 정말 세상 따뜻하고 자상하셨죠. 제가 왔다고 과일도 직접 깎아주셨는데 사과도 토끼 모양으로 아주 귀엽고 예쁘게 깎아주셨더라고요.
시집살이를 당하면 어떻게 헤쳐나가야 하는 것인지에 대해 몇 날 며칠 밤을 고민한 것이 무색할 정도로 시아버지는 제게 정말 따뜻하신 분이셨죠. 결혼을 한 이후에도 마찬가지셨어요. 시아버지는 사위가 100년 손님이면 며느리는 1000년 손님이라고 하시면서 제가 시댁에 가는 날이면 구첩반상을 시아버지께서 직접 차려주셨어요. 저희 시아버지가 특히 갈비찜을 정말 기가 막히게 잘 만드셨거든요. 제게 너무 잘 대해주셔서 오히려 남편이 질투를 할 정도였습니다. 누가 진짜 자식인지 모르겠다고 하면서 말이에요. 처음 결혼하고 2년 정도는 설거지조차 못하게 하셨어요. 무엇을 도우려고 해도 그저 앉아있으라고만 하셨고 심부름 시킬 것 있으면 부르시라 해도 남편을 꼭 시키시더라고요. 설거지는커녕 손에 물 한 방울도 못 묻힌 채로 신혼기간이 흘렀죠. 나중에는 제가 조르고 졸라서 겨우 3번 중 한 번 정도는 설거지를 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세상에 서로 설거지를 하고 싶어서 싸우는 시댁과 며느리의 관계는 정말 독특하실 거예요. 며느리 손 상하는 것 아니냐고 발을 동동 굴리시는데 정말 그 모습을 보고 있으면 저희 아빠 생각도 나고 가슴 한켠이 뭉클하게 다가오곤 하죠. 정말 이런 시아버지는 세상에 또 없다고 저도 정말 효도하려고 노력했어요. 시아버지는 제가 임신한 이후에는 더욱 지극정성으로 바뀌셨어요. 원래도 제게 정말 노력을 아끼지 않고 쏟아부으시던 분이셨는데 제가 임신을 하게 되니까 정말 더 극진해지셨어요. 저는 임신을 하면 입덧이 정말 엄청 심하게 오는 편이에요. 솔직히 물도 메스꺼린 정도죠. 그런데 요상하게 시아버지가 차려준 밥은 속이 메스꺼리지 않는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시아버지는 귀찮으실 텐데도 게으른 며느리 임신 수발도 들어주셨어요. 정말 너무 죄송했었죠. 죄송해하는 듯한 기미를 보이기만 하면 시아버지는 늘 제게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세아가, 네가 우리 가족이 되어서 얼마나 큰 기쁨인지 모른단다. 이렇게 부려먹을 수 있을 때 부지런히 부려먹으렴. 나는 이렇게 하는 거 정말 하나도 안 피곤하다. 라고요. 그 말이 얼마나 감동이었는지 아직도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기억하고 있어요. 그 이후 둘째 아이를 임신했을 때도 시아버지가 여전히 저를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오죽하면 저희 친정 엄마께서 시아버지 보고 엄마가 해줄 일을 다 해주신다며 너무 고맙고 죄송하고 감사하다고 말할 정도였어요. 그래서 저는 정말 시아버지에게 행복한 일만 일어났으면 좋겠다고 항상 바라고 있었죠. 그렇게 둘째 아이의 신생아 시절을 한창 보내면서 전쟁을 치르던 도중이었습니다.
근래에 들어 시아버지가 도통 보이질 않는 것 같았죠. 제가 갓난쟁이에게 너무 치여 살다 보니까 눈치를 늦게 챈 것이었어요. 원래 첫째 때도 그랬듯이 하루가 멀다 하고 저희 집을 찾아오고 그러셨어야 하거든요. 혹시 불편할까봐 미리 말씀드리자면 저는 시아버지가 매일 오셔도 환영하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처음엔 자주 오셔서 저희 아이도 보고 저도 보고 하시던 시아버지께서 점차 이틀에 한 번, 사흘에 한 번 이런 식으로 점점 뜸해지시더니 어느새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오면 자주 오시는 걸로 되어버렸더라고요. 그래서 시아버지가 집에 놀러 오셨을 때 남편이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시아버지께 여쭤봤어요. 아버님, 혹시 요즘 연애하시는 거세요? 하면서요. 그런데 아니 웬걸? 시아버지께서 얼굴이 홍당무처럼 빨개지시더니 눈도 못 마주치시고 헛기침을 큼큼 하면서 남편한테는 비밀로 해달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겠어요? 저는 어머 대박! 아버님 축하드려요! 하면서 혼자 막 좋아했었죠. 아버님은 다 늙어 빠진 나이에 이제 여자 만나겠다고 하는데 <laughs> 다 늙어서 주책 맞지? 하시면서 의기소침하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저는 아니 아버님 당치도 않아요. 사랑의 국경이 어디 있고 나이가 어디 있어요. 그리고 우리 남편도 아버님 사랑 응원할 거예요. 저번에 아버님 혼자 사시는 거 너무 외로울 것 같지 않냐고 제가 넌지시 물어본 적 있는데 남편도 아버님이 좋은 여사님 만나서 노년 행복하게 보내시면 좋겠다고 저한테 살짝 얘기한 적이 있거든요. 아버님 축하드려요. 너무너무 잘 된 것 같아요. 하며 시아버지의 마음을 안심시켜 주었죠. 시아버지는 제 말에 안심했는지 활짝 웃으셨고 시일 내로 아들에게도 말을 하겠다 하셨죠. 저도 그 말에 나중에 기회 되면 소개를 꼭 시켜달라고 했더니 시아버지는 제 손을 꼭 잡으며 이런 제가 며느리여서 너무 고맙고 또 고맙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시아버지와 저만의 은밀한 비밀 공유를 한 지 몇 달 후가 지났습니다. 저와 남편은 시아버지와 만남을 가지고 있는 분을 소개받았고 함께 식사 자리를 가지게 되었어요. 그 여사님께서는 저희 시아버지와 달리 밑에 딸린 자식 하나 없이 계속 혼자 살아왔고 그러던 도중 저희 시아버지를 만났다고 했습니다. 시아버지보다 8살 정도 어린 여사님이셨어요. 곱게 화장을 하고 단정하고 기품있게 차려입은 모습이 참 우아하단 느낌이 물씬 들었지만 왠지 모르게 불쾌한 느낌을 폴폴 풍기는 것 같았어요. 여자의 육감이란 말이 괜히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뭔가 쎄한 느낌이 들었고 정이 안 가더라고요. 제게 분명 화사하게 웃어주고 친절하고 다정하게 말씀을 하시는데 말이에요.
살림을 합치고 살 거라는 이야기를 시아버지께서는 담담하게 저희 부부에게 하셨고 저와 남편은 축하한다는 인사를 건네었죠. 사실 그때 남편의 표정도 살짝 굳어 있었다 하더군요. 저는 제 생각에 빠져서 남편의 표정까지는 신경을 쓰지 못하고 있었거든요. 집에 도착하고 난 뒤에도 남편은 한참 동안이나 묵언수행을 하셨죠. 뭔가 낌새가 이상해서 남편을 추궁해보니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그게 돌아가신 우리 엄마랑 정말 많이 닮았어. 마치 엄마가 나이가 들면 딱 저런 얼굴이 될 것처럼 말이야. 저는 시아버지가 왜 여사님께 반했는지 그 이야기를 듣고 바로 알게 되었죠. 시어머니를 너무 사랑해서 재혼조차 하지 않으셨던 분이셨으니까요. 사실 며느리 된 도리로서는 시아버지의 새 출발을 응원해야 하는 것이 맞는 일이고 저라도 시아버지 편을 들어야 하는 것이 맞는 일인데 도저히 그럴 마음이 생기지 않았어요. 그냥 여사님이 엄한 시아버지를 건드리는 것만 같아서 너무 별로였죠. 아니, 싫다는 감정에 더욱 가까웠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티를 내지 않으려고 노력하였지만 저를 잘 알고 있으신 분이 시아버지셨기에 어쩔 수 없이 이런 제 마음이 티가 나게 되었고 시아버지는 제게 정말 많이 서운해하셨습니다. 남편도 제게 서운해하는 눈치였어요. 그런데 저도 정말 응원하고 싶은데 영 정이 안 가는 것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뭔가 제가 시아버지께 집착 아닌 집착을 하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자주 연락을 하기는 했지만 매일 아침 저녁으로 전화를 드려서 안부를 여쭈었어요. 아마 두 분이 살림을 합치고 나신 이후부터 줄곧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도 제가 왜 이렇게 불안해하고 마음이 놓이지 않는지 정말 이해가 되질 않았어요. 그리고 시아버지는 몰라보게 태도가 많이 달라지셨죠. 예전에는 제 전화도 귀찮아하지 않으셨던 분이셨는데 확인 전화를 하는 거냐고 자기를 감시하는 거냐고 화를 내기도 하셨고 연락도 잘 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두 분이서 자꾸 어디론가 사라졌다가 나타나길 반복했죠. 의심스러운 정황만이 생겨났고 그렇게 시간은 자꾸 흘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그날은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나기 위해 친정에 제 아이들을 맡기고 밖으로 외출을 나온 날이었어요. 남편은 지방으로 출장을 가서 내일이나 돼서야 돌아왔고 저도 오랜만에 자유시간을 가지려고 나왔죠. 초등학교 시절부터 절친이었던 친구를 만나 한참 수다를 떨면서 늦은 점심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창밖으로 익숙하지만 낯선 실루엣이 슥 지나가는데 얼핏 보니 여사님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제 절친은 제 사정들을 훤히 다 알고 있거든요. 우린 서로의 많은 이야기를 공유하다 보니까 말이에요.
절친에게 저는 여사님이 지나간 것 같다고 말을 했고 그렇게 절친과 저는 길을 나섰습니다. 이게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어느새 저희 둘은 여사님의 뒤를 밟고 있었어요. 평소 저희가 알고 있던 옷차림과는 사뭇 다른 옷차림에 오른손으로는 담배까지 한 대 피고 있었죠. 얼떨떨했다는 표현이 맞을 겁니다. 점점 골목길을 복잡하게 들어가더니 이내 곧 인적 드문 곳으로 간 여사님은 한 허름한 건물 앞에 도착을 했어요. 그리고 곧 그 안쪽으로 들어가기 시작했죠. 건물 안으로 사라진 여사님이 걱정이 되기도 했습니다. 뭔가 느낌이 그렇게 좋지만은 않았었거든요. 하지만 아무런 계획도 없이 움직였다가는 죽도 밥도 되지 않을 것만 같아서 전전긍긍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건물 내에서 희미하게 환호 소리와 시끌벅적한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어요. 제 절친은 그때 제게 제안했죠. 경찰에게 신고를 먼저 해놓고 건물 안으로 들어가서 여사님을 찾자고 말이에요. 좋은 생각이라 생각한 저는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수상한 장소를 발견했다고 사이렌을 끄고 출동해달라고 했죠. 그리고 저와 절친은 건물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건물 안으로 들어간 그곳에서는 정말로 눈에 믿기 힘든 시간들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이리저리 굴러다니는 술병과 재떨이, 그리고 화투패, 쉴 새 없이 소리 지르는 사람들과 욕설이 난무하고 있는 현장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었죠. 깨진 술병 조각들은 위험하고 아찔하게 느껴질 정도로 셀 수 없이 많았고 여기저기서 담배를 뻑뻑 태우더군요. 낄낄거리며 웃고 있는 사람들은 죄다 테이블 하나를 둘러앉아 원모양을 이루고 있었고 그런 무리들을 여럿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원의 중심에는 놀란 표정의 여사님이 입에 담배를 물고 앉아 계셨어요. 저와 눈을 마주친 여사님은 놀라서 벌떡 일어나더군요. 그때까지도 저는 상황 파악이 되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허름한 곳에서 왜 화투가 돌아다니는 거지? 저 돈들은 대체 다 뭐야? 하면서 생각에 빠졌죠. 저뿐만 아니라 제 절친도 함께 말이에요. 그렇게 저희의 의문은 한창 깊어졌습니다. 여사님은 저를 발견하고 얼굴색을 바꾸며 여기 왜 왔냐고 소리를 지르면서 옆에 서 있는 경비대원 같은 분을 호출했고 저희를 끌어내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저희는 깜짝 놀랬고 왜 이러냐고 소리를 지르면서 발악하던 바로 그 순간이었어요. 경찰의 등장과 함께 건물은 굉장히 요란스러워졌습니다.
경찰은 모든 촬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경찰관님들의 낌새를 알아차리고 도망을 치려고 했으나 경찰관님들이 한 발 더 재빨랐어요. 도주로를 빠르게 진압하신 덕에 무리들을 진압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신고자의 신분으로 경찰서에 갔어요. 저와 여사님의 소식을 들은 남편과 시아버지도 속속들이 경찰서에 도착하셨죠. 이게 무슨 일이냐고 뛰쳐들어온 시아버지는 저를 매섭게 노려보셨어요. 저번부터 왜 자꾸 이러는 거냐고, 자기가 베푼 사랑이 얼만데 이걸 이렇게 갚는 것이냐고 하시면서 말이에요. 제가 뭐라 대꾸하기도 전에 경찰관님께서 끼어드셨죠. 박정숙 씨, 지금 사기 전과 3범의 불법 도박 혐의로 징역까지 사셨는데 또 하셨어요? 라고 말이에요. 저와 남편, 시아버지는 입을 떡하니 한참을 벌리고 있었습니다. 무슨 소리냐고 저는 흥분한 채로 물었고 사건의 전말은 이러하였습니다. 저희 시아버지는 조금 유명한 현금 부자이십니다. 일을 하고 있는 걸로 본인 생활비나 그런 것들을 충당하고 나머지 현금은 따로 통장에 묶어두거나 하시거든요. 젊었던 시절 주식 투자로 크게 잃어봐서 투자는 부동산 말고 하지 않으시죠. 그런데 이게 시아버지가 다니고 계시던 부동산 쪽에서 이야기를 흘려듣게 되었나 보더라고요. 몇 년 전 시아버지가 투기하셨던 땅값이 크게 오르면서 차익을 정말 억 단위로 맛보신 적이 있으시거든요. 그리고 이 돈을 여사님이 노리고 접근하셨다고 합니다. 처음엔 아무리 접근을 하려고 해도 시아버지께서 눈 하나 꿈쩍도 하지 않으셨다고 해요. 그러다 결국 시아버지의 뒷조사까지 하게 되었는데 그때 남편의 어머니이자 시아버지의 아내이신 시어머니의 사진을 어떻게 입수를 하게 되었고 여사님께서는 큰 돈을 들여서 전신 성형을 하고 나타난 것이었습니다. 시아버지는 시간이 오래 흘렀지만 그래도 젊었던 시절의 아내의 모습과 비슷한 사람의 모습을 보게 되니 자연스럽게 마음의 빗장을 풀고 무르르듯 호감을 가지게 된 것이었고 그렇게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관계가 발전된 것이었던 거죠. 그리고 여사님은 저희 시아버지와 살림을 합치고 난 이후 시아버지의 재산을 야금야금 빼돌리고 도망을 치려고 하던 계획을 짜고 있던 중이었고 실제로 조금씩 빼돌린 재산을 현금화시켜서 그 돈으로 불법 도박장을 전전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저희 앞에서는 우아한 백조 마냥 술이 뭔가요? 담배가 뭔가요? 하면서 내숭이란 내숭은 다 부리면서 조신한 척이란 척은 다 해놓고 뒤에서 이렇게 호박씨를 까고 있었던 것이었던 거죠. 알고 보니 이름도 나이도 전부 거짓으로 조작해놓고 시아버지를 속여 모든 재산을 빼돌리려고 작당을 했던 거였어요. 제가 우연한 기회로 여사님의 뒤를 밟지 않았으면 저희 시아버지는 정말 눈 뜨인 채로 코가 베일 뻔했던 거였죠.
여사님은 당연히 불법 도박의 혐의로 경찰의 구속수사를 받게 되셨고 시아버지는 큰 마음의 상처를 얻으셨죠. 몇 개월간은 저희도 만나려 하지 않을 정도로 혼자 계시려고만 하시더니 그 기간이 지난 후 하루는 말도 없이 저를 찾아오셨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게 고맙다고 손을 꼭 잡으며 말씀을 하셨죠. 제 덕에 재산도 지킬 수 있었다고 인사가 너무 늦었다고 하시면서 말이에요. 솔직히 사람 하나 바보 만들면서 속이자고 그렇게 작정하고 덤벼드는데 아무리 시아버지가 현명하신 분이라고 하더라도 그 공작에 어떻게 안 넘어가겠습니까? 상처받은 시아버지가 너무 안타까웠고 얼른 아픔을 이겨내시길 저는 바라고 있습니다. 시아버지께서는 점차 기운을 차리려고 노력을 하고 계시지만 여전히 상처를 많이 받으신 듯 보입니다. 언제쯤 저희 시아버지께서 아무렇지 않게 예전처럼 밝고 쾌활하신 모습으로 돌아오실 수 있을까요? 여기까지가 제 긴 이야기였습니다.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